여기가 팔금 서근등대, 그지?
응.
서근등대. 예, 꽃도 이쁜 거 많고, 그 나물도 많고, 소나무 특히 이상 소나무 이쁜 거 많아.
여기가 새로운 게 많은 것 같은데. 응. 귀여워.
고사리도 많고.
응.
고사리 캐러 와야 되겠다, 그지?
그런 게. 아, 잊어버리지 말게.
잊어버리지 말게.
응.
자, 잊어버리지 말게.
깨끗하고 좋은데.
서근등대.
응.
이게 너무 깊이 들어와.
나 이렇게 깊이 들어올 줄 몰랐네.
깊이 들어와.
지난번 왔을 때는 가까운 줄 알았는데.
그때 매년 냈을 텐데.
그러니까. 오니까 또 소산스러워.
저기 앉아, 앉아. 저기 그 팔금.
앉아, 어디가 앉아요?
저기. 지금 저기 여기 보이지? 저 하얀 건물. 팔금 있게 저 다리 건너면 저 안자거든.
저쪽에,
나의 고향 안자.
깨끗하고 좋다.
도초.
사람들 별로 많이 안 오는 곳이라.
역강떨 채갖고 어떨지 모르겠는데 아무튼.
내가 여기 가서 그때 캤던 거.
한적하니. 뭐 캤어요. 아무튼 지금 집에 잘 살아.
캐갖고 잘 살고 있어. 작년에 꽃 좀 봤어.
너무 손이 안 타가지고 삭막하네.
그래도 또 새로운 좋은데?
그지? 바람 불어서 파도 소리 이쁘고. 좋아, 좋아. 끝.